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생명의 빛 전달자 박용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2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41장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7년 풍년 동안 곡식을 많이 사들여서 창고에 너무너무 많이 쌓아서 그 수를 헤아릴 수가 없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7년 풍년 때 곡식을 많이 쌓아두었고, 요셉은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해가지고 두 아들을 낳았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았다 하는 이야기가 41장 마지막에 나옵니다. 그리고 풍년이 그치고 이제 흉년이 들기 시작했다 하는 이야기로 끝나는데, 42장은 가나안 땅에까지 그 흉년이 미쳐서 가나안 사람들도 곡식을 사러 많이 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가나안 사람들이 곡식을 사러 가는데 야곱이 자기 아들 10명을 애굽에 곡식 사오라고 보내는 이야기가 나오죠. 베냐민은 보내질 않습니다. 베냐민은 라헬이 낳은 자식 가운데에 요셉을 잃어버렸고, 베냐민도 또 잃어버리면 이제 안 될까봐 걱정을 해서 베냐민은 보내지 않고 10명의 아들만 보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0명의 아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곡식을 사러 갔는데, 요셉이 애굽의 총리니까 자기들이 팔아먹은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겠죠. 그런데 그들이 총리 앞에 엎드려 절을 하는데 요셉이 알아봅니다. 형들이구나. 그리고 옛날에 꾼 꿈을 생각하면서 그 꿈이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늘 꿈을 붙잡고 왔지만 그 꿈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요셉도 그때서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형들이 내려와서 절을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꿈이 이제 이루어졌구나. 근데 요셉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니까 감사하기는 하지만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팔려고 했던, 그래서 자기가 고난받아온 그 긴 세월들을 잊을 수는 없죠. 그래서 형들을 엄한 소리로 너희들은 정탐꾼들이다 하고 이제 누명을 씌우면서 형편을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탐꾼이 아니고 한 아버지의 아들로서 12명 중에 하나는 없어졌고 하나는 아버지와 있고 우리 10명이 여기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요셉은 형들인 줄 다 알지만 그러나 믿을 수 없다 그러면서 감옥에 3일 동안 가두어 놓습니다 3일 동안 가두어 놓은 것은 사실 형들에게 그동안 받았던 많은 아픔들에 대해서 어쨌든 형들에게 사실 요셉은 원한을 갚고 싶은 마음도 있고 복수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가는 과정에 형들에게 조금이라도 감옥의 고통을 맛보게 하면서 죄를 생각나게 만드는 거죠 사실 요셉이 뭐 원수를 갚겠다, 복수를 하겠다 이런 개념보다는 얼마나 뉘우치고 반성하고 있느냐 보기 위한 죄를 생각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3일 동안 감옥에 가두어 놓았다가 이제 다시 꺼내놓고 곡식을 주면서 너희들이 정말 정탐꾼이 아니고 신실한 한 가정의 자녀들이라면 너희들이 말한 그 동생을 데리고 와봐라. 그래야 내가 믿겠다. 그런데 그 사이에 굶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곡식이 없어서 한 명만 인질로 남고 나머지는 전부 다 올라가서 곡식을 가지고 가서 가족을 살려라. 그리고 너희들이 말한 동생을 데리고 와봐라. 그래야 내가 믿겠다. 이제 요셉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형들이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동생 요셉의 일로 인하여 벌을 받는 거다. 그때 루벤이 내가 너희들에게 범죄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더냐 뭐 이러면서 이제 옥신각신 이야기하는데 요셉은 그 이야기를 다 알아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제 애굽의 말로 하면서 못 알아듣는 척하고 통역관을 세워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형들은 요셉이 알아듣는 줄 모르고 요셉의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범죄해서 그렇다 하고 뉘우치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요셉은 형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반성하고 있는지, 과연 베냐민은 정말 살아있는지 모든 걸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척하고 이제 형들에게 시므온 하나를 인질로 잡아두고 감옥에 가두고 다 곡식을 주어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요셉이 하필이면 시므온을 잡아서 감옥에 가둔다 하는 것은 시므온이 요셉을 죽이려고 가장 앞장섰던 형제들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죠. 시므온과 레위는 만나게만 하면 죄를 짓고, 근데 그렇게 죄를 지을 때에 레위보다도 형인 시므온이 늘 앞장섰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겜 사람들을 죽일 때도 시므온이 앞장섰고 시므온이 좀 악했던 것 같아요. 요셉을 죽이려고 할 때도 시므온이 앞장섰고 아마 그래서 요셉이 시므온을 특별히 감옥에 가두고 인질을 삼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요셉이 하는 이 행동과 형들의 행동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들의 말을 다 보고 듣고 알아듣고 있는데 형들은 요셉이 요셉인 줄 모르니까 총리라고 생각하고 또 애굽 사람이니까 가나안의 말을 못 알아들을 거라 생각하고 그들은 원래 아람 사람이니까 아람어로 이야기를 했겠죠. 애굽의 말은 이제 또 다르고 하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모든 것을 요셉은 그 앞에서 다 듣고 있어요. 그런데도 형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람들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못 느껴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지 하나님이 보고 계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보고 계신데 그 앞에서 범죄도 하고 악한 일도 하고, 그래서 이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는 것을 아는 건데 믿음이 약할수록 그걸 못 느끼니까 하나님 눈앞에서 하나님 목전에서 보고 계신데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다 보고 있는데 형들이 자기들끼리 옥신각신하고 했던 모든 것을 요셉은 보고 있고 알고 있죠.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행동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